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쿠키런 킹덤의 2025년 비스트 쿠키가 전부 출시가 됩니다. 가장 먼저 출시되는 비스트 쿠키는 섀도우 밀크 쿠키, 그 이후에는 이터널 슈가, 사일런트 솔트. 물론 순서 자체는 저도 확실하게는 모릅니다만 모든 비스트 쿠키가 출시가 되고 2026년에는 어둠마녀 쿠키까지 출시가 확정되고요. 운영자님이 밝힌 어둠마녀까지 출시가 되고 그 이후에 시간지기, 용족까지 모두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5분 브레이크 안 하시는 분들, 도대체 왜 시간지기, 용족 언급을 했을 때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쿠키들이고 무슨 쿠키길래 기대한다고 하는지 공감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지기는 사실 옆집 오븐브레이크에 나와있는 레전드 쿠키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븐브레이크 때부터 방송을 해와서 잘 아는 쿠키예요. 자, 정말 시간지기가 나오면 벨붕급이 될 것 같다, 호들갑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냐면, 자, 시간지기는 능력 자체가 이렇습니다. 일정 시간마다 황금빛 가위반을 타고 시간 포털로 들어간다. 약간 시간과 관련된 쿠키예요. 자, 한번 제가 오븐브레이크에서 보여드릴게요. 오븐브레이크에서는 이런 식으로 전용 펫이 있어요. 킹덤에는 훗날 뭐 펫이 나올진 모르겠지만 무한바퀴라는 전용 펫이 있고요. 자, 시간지기는 이런 식으로 블랙홀 관련된 이미지로 능력을 쓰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킹덤에 나오게 된다면 아마 침투형으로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요. 그 이유는 얘는 능력을 쓰면 초능력으로, 자, 보시면, 자, 이렇게 순간적으로 사라져서 적 진영으로 순간적으로 뛰어들어서 뭐 시간을 멈추거나 적의 스킬을 못 쓰게 뭐 일시정지 시키는 뭐 그런 능력을 발휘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그렇게 예측을 하고요. 아니면 뭐 지금 미스틱 플라워가 쓰고 있는 능력 있죠? 그러니까 쿨 타임을 늘려버리거나 뭐 그런 능력을 쓰지 않을까, 되게 엄청나게 화려한 능력을 쓰지 않을까. 얘는 레전드 쿠키입니다. 출시가 된다면 레전드 쿠키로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등급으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오븐 브레이크에 있는 등급이 그대로 킹덤으로 넘어오는 건 절대 아니에요. 한 단계 더 높게 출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오븐 브레이크에서는 에픽 등급이었지만 킹덤으로 넘어올 때는 슈퍼 에픽으로 넘어간 대표적인 예가 있습니다. 바로 샤이닝 글리터. 얘는 지금 여기 에픽 등급인데 아시다시피 킹덤에서는 슈퍼 에픽이죠. 네, 이런 것처럼 시간지기도 레전더리지만 킹덤으로 넘어갈 때는 뭐 한 단계 더 높은 등급으로 출시가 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볼 거는 용족을 한번 볼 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용과 드래곤 레전더리 등급, 지금은 쓰이지 않지만 오븐 브레이크에서는 마법사탕이라고 해서 한 단계 더 상향이 되었습니다. 킹덤에도 gemstone이라고 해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상향이 돼서 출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좀 이미지가 달라 보이는데 이거는 신규 스킨입니다. 기존에 저희가 아는 이미지는 이런 이미지인데 물론 스킨도 똑같이 나오지는 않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오븐 브레이크에는 좀 더 화려한 찬란한 광형의 불꽃 이렇게 스킨이 있습니다. 아직 출시되지 않은 용족에 대해서 보여드리자면, 자, 용족 중에 이 파인 드래곤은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땅 속성일 것 같아요. 일정 시간마다 돌덩이를 하늘로 올려보낸다. 자, 보신 것 같이 하늘로 돌덩어리가 올라가고 유성우처럼 내려 꽂죠. 자, 이런 식으로 쾅 떨어지고, 제가 볼 때는 땅 속성으로 추가가 된다면 뭐 아시는 것처럼 지금의 골드치즈 한창 땅 속성으로 쓰이고 있는데 아마 비스트 스토리가 다 끝나고 먼 훗날 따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이 되고요. 당연히 펫도 지금은 킹덤에 없지만 전용 펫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면 파인 드래곤도 전용 펫이 오븐 브레이크처럼 따로 있다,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화려하게 엄청나게 큰 바위가 떨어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전에 불꽃 정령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거 뭐 가스렌지라고 많이 놀림받았던 스킨인데 이런 식의 스킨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화려하게 스킨 이미지도 나와 있고요. 자, 오븐브레이크에서는 어떤지 자, 한번 맵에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전용 펫도 따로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화려하게 나갑니다. 아마 불꽃정령은 폭발형이지 않을까. 누가 봐도 폭발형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속성으로 유형으로 보이죠. 엄청난 화염으로 피해를 줄 것 같은 느낌이다. 출시가 되지도 않았는데 예측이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또 언급됐던 천연나무도 여기서 볼게요. 자, 천연나무는 사실 인기가 되게 없었던 쿠키이긴 한데, 자, 오븐브레이크 세계관에서는 되게 강력한 쿠키거든요. 전용 펫도 있고요. 엄청난 레이저포도 발사하거든요. 자, 보세요.
이렇게 레이저포 같은 거를 몇 번 발사한 다음에 원기옥 모아서 보세요. 한 번에. 이거는, 근데 사실 이게 오븐브레이크는 이런데 킹덤에서는 아마 회복형으로 나오지 않을까. 암만 봐도 이게 킹덤에서는 딜러로 나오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이게 스토리상 딜러로는 좀 뭔가 어색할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스킬 보여드릴게요. 자, 천년나무 스킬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스킬, 두 번째도 스킬, 자, 원기호 모았다가, 이야, 어마무시하죠? 자, 그 다음에 용 시리즈 이어서 더 가보겠습니다. 자, 리치 드래곤인데요. 얘는 또 전용 펫이 있습니다. 자, 파당눈이라고 있고요. 리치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스킨은 따로 없고 정말 용족 중에 가장 작은 드래곤. 만약에 킹덤에 넘어오게 된다면, 자, 이런 식으로 소환하는 애로 출시가 되지 않을까. 소환 용족으로 출시될 가능성이 가장 유력한 후보다. 아마 유형은 마법형으로 저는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용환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일정 시간마다 4개의 용환을 이용하는 용환 보주의 에너지를 모으는 쿠키다. 자, 바로 사용하는 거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4개의 눈 나와서 되게 최종 보스 느낌의 강력한 쿠키거든요. 용이 나와서 아마도 출시가 되면 얘가 마지막에 나오는 보스 역할로 나올 것 같은 느낌입니다. 기대가 되는 쿠키 중에 하나다. 유형으로 따지면은 좀 보스급으로 아마 마법형, 모르겠어요. 무슨 형으로 나올지 짐작이 되지 않습니다. 정말 예측이 되지 않는 그런 유형이다. 네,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지원형, 폭발형 예측이 되지 않네요. 자, 그 다음 백년 드래곤 쿠키. 자, 백년 드래곤은 이런 식으로 연꽃을 발사하고, 네, 연꽃 모양이 나오고 질주하는 쿠키고요. 이게 이쁘지 않다고 좀 비호감도 있었던 쿠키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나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폭발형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아마 드래곤 시리즈는 나오게 되면 되게 강력한 딜러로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힐러로 나올 것 같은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힐러 느낌으로 회복형으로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느낌이 들긴 합니다. 어둠 마녀까지 한번 볼게요. 자, 어둠 마녀까지 2026년도에 나오니까 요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거대한 저 케이크 괴물까지 항상 따라 붙어서 달리거든요. 요런 식으로 네, 옆에서 따라다니면서 어둠 마녀는 킹덤에 나오면 아마 마법형으로 고정으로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그렇게 예측을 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킹덤에 나올 쿠키들 5분 브레이크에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유형으로 예측하는지 적어주시고요. 기대됩니다. 2025년 업데이트 또는 리뷰 정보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가장 빠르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